쓰로인훈쌤의
로봇 만들기.
안녕하세요. 쓰로인훈쌤입니다. 쓰로인훈쌤의 로봇 만들기 시간은 선생님이 2-3년 전에 만들었던 10여 종의 로봇들을 소개하는 시간으로 어떻게 만드는지, 어떻게 구동이 되는지, 어떻게 코딩을 했는지 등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하는 그런 컨텐츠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전체적인 콘텐츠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선생님이 만든 로봇을 그대로 똑같이 따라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선생님은 주어진 로봇 재료를 가지고 만들고 싶은 로봇을 구상을 하고 모양을 만들었고 그게 잘 움직일 수 있도록 코딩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선생님이 만든 걸 참고해서 각자가 가진 로봇의 재료들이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창의적으로 여러 개의 로봇들을 한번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선생님이 사용한 로봇 교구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똑같은 교구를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선생님이 사용한 기본 로봇의 교구는 코코넛이라는 로봇인데요. 이 로봇은 블럭들을 연결해서 더 확장시킬 수 있는 매력을 가지고 있는 로봇입니다. 손바닥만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 바닥이나 전면부, 측면부에 모두 IR 센서가 있고요. DC 모터를 이용해서 바퀴가 움직이기도 합니다. 더 중요한 점은 확장 포트를 통해서 여러가지 센서나 모터 등을 더 연결해서 모양을 다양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윗부분에 있는 8 곱하기 8 도트 매트릭스에서는 문자나 이미지들을 간단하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조도 센서라든가 여러가지 확장 포트를 꽂을 수 있는 것, 기본적인 보드는 아두이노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코코넛 로봇 외에도 햄스터 로봇이나 아니면 마이크로비트와 같은 보드와 3D 프린터를 활용해 가지고 또 다른 다양한 로봇을 만들 수도 있겠죠. 이 코코넛 로봇과 호환이 되는 MRT 블럭을 간단하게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설명은 못 드리고요. 여기 있는 것처럼 모양을 만들 수 있는 블럭들이 이렇게 존재를 하고요. 블럭의 특징과 모양에 따라서 다양한 모양으로 확장시킬 수가 있겠죠. 다양한 바퀴라든지 리모컨, 서보모터, 그 외에 여러가지 축, 캐터필러, 어댑터 등을 가지고 다양한 모양으로 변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DC 모터나 여러가지 센서를 확장시켜서 더 다양한 움직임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선생님이 만든 로봇을 첫 시간엔 댕댕이 로봇부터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만드는 방법과 구동 모습, 그리고 그렇게 움직임을 가져가게 하기 위한 코딩을 어떻게 했는지 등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댕댕이 봇과 함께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